장마를 앞두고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폭염에 대비한 행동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24일 과천과 의왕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에 올해 들어 두 번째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폭염주의보는 낮 최고 기온이 33도 이상이면서 더위가 이틀 이상 지속될 경우 내려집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더위로 동네마다 마련된 무더위 쉼터엔 어르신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날이 더워지면 고령의 어르신들은 무엇보다 건강관리가 걱정입니다.
건강이 첫째고 더워지면은 노인네들은 쓰러질 수도 있고 더위에 나가면 그게 있지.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선 몇 가지 행동 요령을 미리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 음료수나 커피 등 카페인이 있는 음료는 좋지 않습니다.
술이나 음료보다는 우선 물을 많이 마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 식사도 꼭 제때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더운 낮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고 부득이하게 외출을 하게 되실 경우에는 헐렁한 옷을 입고 모자나 양산 등을 이용해서 햇빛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폭염에 노출된 뒤에는 서늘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쌓인 열을 내보내주기 위해서입니다. 또 갑작스러운 몸에 이상이 느껴질 경우 몸에 열을 식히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증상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무더위 쉼터를 방문하셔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좀 증상이 좀 이상이 있다 그러시면은 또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지자체는 폭염에 대비해 경로당과 은행 등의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무더위 행동요령 홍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